중학교 때 왕따였어. 밥도 혼자 먹고 체육 시간에 팀 짤 때도 항상 마지막에 남았지. 집에 말하기 싫어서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3년을 버텼어. 우리 담임쌤은 항상 무심한 것 같았어. 조회 끝나면 바로 가시고 상담도 괜찮아요.
요즘 어때? 그래, 열심히 해.
이게 끝이었거든. 솔직히 선생님도 모르시는구나 생각했어. 졸업하고 10년 뒤에 동창 모임이 있었어. 안 가려다가 궁금해서 갔는데 담임쌤도 오셨더라. 인사드리려고 갔더니 쌤이 날 보자마자
야, 너 진짜 잘 됐구나.
하시면서 갑자기 우시는 거야. 당황해서 왜 그러시냐고 물었더니 술자리에서 쌤이 조용히 말씀하시더라.
나 사실 너 왕따 당하는 거 알았어. 근데 섣불리 나서면 타겟이 돼서 더 심해질까봐 일부러 모른 척했어. 대신 뒤에서 애들 하나씩 불러서 혼냈어.
알고 보니 쌤이 3년 동안 날 괴롭히던 애들을 한 명씩 따로 교무실로 부르셨던 거야. 대놓고 왕따 얘기하면 내가 더 미움받을까 봐.
너 요즘 행동이 왜 그러냐? 쌤이 다 보고 있다.
이렇게만 압박을 주셨대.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나를 심하게 괴롭히던 애들이 슬슬 빠졌던 거였어.
직접 말 못해서 미안했어. 쌤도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.
그 말 듣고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어. 나는 3년 내내 세상에 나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선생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위해 계속 싸워주고 계셨던 거야. 선생님, 그때는 말 못했는데 지금이라도 할게요. 포기하지 않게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